안녕. 전 지금 동생 교복을 뺏어 입고 <laughs> 왔고요. 동생이 03년생인데 03년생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. Zoom in. 내 피부가 적나라하게 이렇게 나온다. 쿠션은 뭐지? 뭐지? <laughs> 미안. <laughs> 내가 혼자 이게 유튜브를 찍다 보면은 혼잣말하는 게 익숙해져.
아,
뭔가 나 가끔 혼자 화장할 때도 혼잣말 엄청 하거든?
방금 뭐지? 하고 정적하려는데 내가 때리고 싶었어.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?
피부는 가까이서 찍는 게 좀 잘 보이니까. 너는 쿠션 쓰냐 파운데이션 쓰냐?
쿠션을 더 많이 써. 약간 중요한 날?
쿠션을 더 많이 써? 응.
좀 오래 밖에 있어야 하는 날은 파운데이션 쓰고 그냥 좀 귀찮은 날은 한율도 쓰고 이것저것 써.
파운데이션 언니가 준 거 쓰나? 한율? 피부 망하면 기분 나쁘지 않아?
피부를 진짜 열심히 해. 피부 망하면 나 그냥 다 씻고 처음부터 다시 해.
나는 그냥 패드로 닦고 다시 해. 그러니까 이게 피부가 망하면 다른 게 마음에 들어도 계속 기분이 안 좋아. 그지?
시작이 잘 돼야 돼. 뭔가 이렇게 했는데 오늘따라 너무 건조해서 아니다 하면 싹 치우고 기초부터 다시 해.
아, 손 떨린다. 이거 알코올 부족이야. 지금 교복 입고 이런 말 해도 되나? 죄송합니다. 알코올 부족으로 손이 떨리네요. <laughs> 혈중 알코올 농도가 떨어지면 손이 떨린다고.
혈중 알코올 농도?
난 피에 이제 알코올이 흘러야 돼. 너도 성인이 되면 알 거야. 그럼 파우더는 이거 바닐라코. 너랑 나랑 그래도 약간 좀 대충 큰 틀은 비슷한 것 같다?
손에 묻어나는 거 극혐이라서.
어, 뽀송.
근데 파우더 다 썼어.
다 썼어?
새로 사야 돼.
하나 줄게.
나이스. 그러려고 말한 거야.
양아치니?
<laughs> 그럴 줄 알고 말한 거야.
이렇게 동생이 양아치예요. 저랑은 진짜 다르게 저는 눈 위에 섀도우를 좀 진하게 하는 걸 좋아하는데 얘는 그냥 베이스만 바른대요.
그리고 아래를 좀 신경을 많이 써.
아래를?
아래를 좀 분홍분홍하고 약간 전체적으로 처져 보이려면 아래가 중요해야 돼.
오케이. 그래서 지금 모든 색깔이 다 들어있는 팔레트를 가져왔는데 요런 노란빛 도는 브라운 섀도우를 베이스로 깐대요. 브라운한 섀도우. 저는 브라운을 거의 안 쓰거든요. 왜냐면 나는 쿨 톤이고 얘는 웜 톤이라서
브라운밖에 안 써.
저는 브라운 거의 안 쓰는데 이 정도면 됩니까?
좀 진하긴 한데 괜찮아.
괜찮아? 03년생의 메이크업이란 <laughs> 참 어렵구나. 이거를 언더에 바르진 않고?
안 발라, 안 발라.
이건 위에 안 발라?
언더까지 가끔 바를 때도 있는데 그럴 때는 약간 흰기 많이 도는 연한 것만 발라. 이거 너무 진해.
그 눈 밑에는 좀 이걸 분홍이랑 요거랑 섞재요.
더 조금 하얗고?
입술은 립밤 발라가지고 핑크색인데 저 얼굴 지금 미쳤네. <laughs>
약간 애교살 완전히 덮는데 진하면 안 돼.
아, 그래?
약간 은은하게 내 애교살에 분홍빛이 돈다. 난 지금 약간 슬프다. <laughs> 약간 울 것 같은.
분홍빛 좀 슬픈 거야? 이 정도?
좋았어.
더 좋았어?
그래, 난 여기 앞머리까지 그냥 다 하거든.
앞머리까지?
여기, 근데 나는 앞트임을 자주 그리는데 언니는 안 그리긴 하는데 난 거기까지 좀 분홍하게 칠해.
알겠어. 분홍하게?
전체적으로 눈이 이렇게 분홍색으로 덮여있는 느낌으로.
나는 핑크 여자다?
이런 느낌으로?
맞아.
이렇게?
앞까지.
맞아 이거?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.
<laughs> 약간 진짜 느낌 다르다. 언니랑 너무 달라가지고.
나는 애초에 브라운 섀도우를 잘 안 쓰기도 하고 눈 밑에 나도 빨간 거 많이 하는데 난 좀 이렇게 넓게는 안 하고 딱 줘, 딱 줘.
됐어. 딱 좋아, 딱 좋아. 딱 좋아, 딱 좋아.
애교살 안 그려?
애교살 나중에 그려.
그래? 나중에 그려? 그래 이제 눈썹 그리면 되나?
순서도 내 순서대로 가는 거야? 언니 눈썹을 그릴 게 없다.
어.
난 눈썹이 좀 얇게 그리는데 언니 눈썹이 이미 두꺼워서.
일로 보여줘봐 너의 눈썹을.
눈썹 지금 없는데, 눈썹이 없는데?
동생은 눈썹이 없어요. 저는 눈썹, 난 눈썹 숱이 엄청 많고 세영이 눈썹 숱이 없어요.
<laughs> 눈썹이 없어. 이 눈썹이 얇은 게 좋아서 얼마 전에 제모를 했어. 이렇게 해가지고 다 뽑아버렸어.
너 오늘 피부 왜 뭐가 이렇게 많이 났냐? 미쳤는데.
킹춘기? <laughs> 최대한 좀 얇게, 연하게.
스트레스 받네.
난 눈썹이 빡 보이는 게 싫어.
그렇게
그냥 약간 있는 듯 없는 듯.
다 밀어버리지 그래?
<laughs> 그래서 밀었잖아. 나 이렇게 다 제모했다니까. 이렇게 스티커 사가지고 제모 스티커.
그럼 이렇게 언니는 그럼 딱 이렇게 내 눈썹, 언니는 원래 좀 얼굴이 긴 편이라서 눈썹을 좀 두껍게 그리거든? 그래야 좀 비율이 예뻐서 딱 그냥 내 눈썹만큼만 그럼 그릴게.
솔직히 잘 안 그려.
이 정도?
여기 눈썹이 있다 정도만.
이 정도?
문신. 오케이.
이렇게 그린 거야?
그린 거야. 나 진짜 언니 눈썹 내가 갖고 있었으면 위에 일단 일자로 다 뜯어버리고 안 그리고 다녔을 거야.
스트레스 받아. 나는 약간 이렇게 산이 있는 눈썹 원래 좋아하거든. 너무 두껍니? 그쵸?
원래 눈썹이 두꺼워서 어쩔 수 없지 뭐. 언니 눈썹을 밀 순 없잖아.
그러니까 내 눈썹 밀 순 없잖아.
<laughs> 근데 나는 쌍꺼풀이 이쪽은 이쁘게 잘 돼 있는데 이쪽이 약간 살이 처져 있어서 이쪽은 겁나 두껍게 그리고 이쪽은 얇게 그리거든.
역시 동생이구나.
그래야 맞아서 눈을 떴어요.
좀 내려가게 그려?
이렇게 눈 끝으로 가서 근데 난 아이홀 자체가 처음에 약간 내려가서
그러니까 어떤 느낌이야? 약간 이렇게 내려가다가 샥 올라가진 않아?
이렇게 미끄럼틀 같은 느낌?
이렇게?
이렇게 이렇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아니 올라가잖아.
해볼게, 해볼게.
그게 어떻게 내려간 거야 언니.
아, 그래? 내려가지 않았어?
완전 올라갔구만. 끝에 약간 뾰족하게 조금만 더 길게.
앞트임 해?
앞에 약간 검은 기가 돌게 해서 앞이 조금 더 음영 있게? 약간만 그냥. 딱 좋아, 딱 좋아.
됐어, 됐어? 딱.
약간 티가 날랑말랑? 앞트임을 한 듯 안 한 듯. 좋아. <laughs>
정말 싫다. <laughs> 이렇게?
샥 올라간다는 느낌으로. 그리고 끝에 완전 닿으면 안 돼.
이거 맞아?
맞아, 맞아, 맞아.
이거야?
맞아, 맞아.
와, 진짜 개일진 같다.
<laughs> 맞아, 맞아. 아니야, 예뻐.
뭐가 예뻐? 잠깐만.
예뻐, 예뻐. 분명 엄청 연하셨는데.
그리고 지금 나 진짜 약간 고등학생 일진 같지 않아?
그런가?
저 개일진인데?
좀 더 강아지였으면 좋겠는데.
세영이는 블러셔를 엄청 흰기가 도는 코랄로,
사실 이거 좀 더 코랄빛 돌았습니다. 아!
요 흰기 도는 요 부위 있죠? 요 부위만 쓸 거래요. 저는 이런 블러셔 잘 안 바르는데.
블러셔를 그리고 약간 이렇게 웃었을 때 볼이 나오잖아?
어디가 발라야 돼? 응.
이 볼 중앙. <laughs> 약간 중앙을 가장 진하게 해서
중앙에만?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게? 그게 뭐야?
그렇게 해야 돼. 너무 진해! 블러셔는 오케이.
야, 하얘야 돼?
어, 하얘야 돼.
아, 뭐지?
약간 <laughs> 블러셔는 볼이 붉다
난 항상 뿔그리뿔그리한 메이크업 한단 말이야. 그래서 언니 그 구독자분들도 언니한테 뭐라 그러냐면은 뿔그리 메이크업 맛집이라고 한단 말이지.
볼이 붉다보다는 볼이 허옇다라는 느낌이 들어야 돼.
허옇다. 어때, 허얘?
그러니까 약간 여기 이쪽 조금 더 발라줘.
여기 좀 더 발라줘?
이렇게 조금 안 이렇게 뭔가 이렇게 슝 하는 느낌으로.
봤을 때 여기 슝한 느낌 뭐야?
슝 하는 느낌.
어때?
좋아, 좋아.
됐어?
약간 루돌프 같이. 여기서 이렇게 일자로 뚝 떨어지는.
뚝 떨어져야 돼?
응. 그리고 난 약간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코가 띠용 하는 코 있잖아. 그런 코보다 오히려 뚝 떨어지는 코가 좋아.
띠용한.
약간 이렇게 봤을 때 코가 뭔가 이렇게 곡선으로 띠용 올라가는 코보다는 그냥 일자로 뚝 떨어지는 코가 좋아.
아,
근데 내 코가 그런 코가 아니라서 뚝 떨어지게 쉐딩을 해.
뭐야 이게.
나는 코가 짧아.
<laughs>
나는 코가 짧으니까 코를 길어 보이게 하는 거야.
그래?
어.
알았어.
난 절대 그래서 이 중간에다 띠용 하는 음영 안 넣어. 코가 너무 짤뚱해서.
알았어. 일단 해줄게. 나 지금 코가 미친 듯이 분필 같은걸?
최대한 짧아 보이는 아무 <laughs> 이런 느낌이 좋아. 약간 불빛같이 이렇게 똑 떨어지는 코. 아무것도 없어. 방어막이 아무것도 없는 코.
알았어. 안녕하세요.
좋아, 좋아. 언니 속눈썹이 짱 예뻐. 짜증나.
너 속눈썹 길지 않아? 내가 보기엔 너는 속눈썹.
눈이 안 예뻐, 근데.
아, 그렇구나. 미안하다.
속눈썹 길면 뭐해. 눈이 안 예뻐서 안 따라줘. 예쁘네.
자글자글한 펄도 해?
잘 어울리잖아.
뭐가 잘 어울려. 진짜 개 울상 같은데.
울상이라서 좋은 거야. 약간 빵식이상, 어굴상, 속상.
약간 자글자글한 거 이런 거 깔아? 뭐?
아, 색이 마음에 안 들어.
어떤 거?
번쩍번쩍한 아래만 있어야 해.
이렇게?
마치 눈물이 흐른 것 같은 눈물 또르륵 한 방울 이렇게 맺혀있는 느낌.
뭐라노?
<laughs> 여기까지 하고 여기 띄고 여기만.
아, 여기 위에 하고.
아. 하이라이트 티나서 뭐해.
나 지금 얼굴에서 코가 제일 길어. 좀 순해 보여, 나?
아니? 화장이... 아, 근데 좀 순해 보이긴 한다, 영상에서.
립은 내가 곧 뒤져도 안 바를 것 같은 코랄.
<laughs> 어딨지?
나는 지금 내 얼굴 너무 싫고요. 입술은 엄청 흰기가 도는 이런 오렌지 코랄 같은 걸 베이스로 바르래요. 레어카인드? 오버립?
어. Over over overlip.
이색 맞아?
완전 그거야. 그렇지, 지금 언니가
피부색 됐잖아. 그다음에는 요거는 슈레피 제품이에요. 이거 또 코랄색인데 요런 코랄?
한쪽만. 얘도 흰기가 생각보다 많구나.
네가 없다 그래서 저거 발랐잖아.
<laughs> 아, 생각보다 많았는데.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쨍해 보였단 말이야. 아, 예쁘다. 이거 색 너무 예쁜데? 완전 탐난다.
이거 맞아?
어, 예뻐, 예뻐.
이런
입술은 약간 바른 듯 만드셔야 돼. 약간 내 입술 색 같이. 진하면 안 돼.
진짜로?
응.
난 시뻘겋게 바르는데.
입술이 빡 있으면 안 돼.
여기에 그냥 입술이 있구나.
최대한 이걸로 어떻게든 내가 색깔 좀 내볼게.
왜 예쁜데 지금 딱 좋은데? 아, 좀 진해지잖아. 꼴보기 싫어.
이게 뭘 진해.
<laughs> 예쁘다 예쁘다. 딱 좋아. 완전 좋아.
완성.
끝.
얼굴이 너무 커서 고민이야. <laughs>
맞짱?
근데 뭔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그지 그지 그지.
내가 너에게 매료됐나봐.
학생 메이크업. 학생이 아니라 이거는 학생용 메이크업?
그건 네 메이크업이잖아. <laughs> 쿨 톤이 해본 웜 톤 동생의 03년생 메이크업인데 완전 좀 수수해 보이긴 한다. 그치?
언니가 하는 메이크업이 항상 다 세서 그런가 봐.
아까 눈 했을 때까지만 해도 되게 엄청 일진 언니 같았는데 좀
이게 진짜 입술이랑 블러셔에 따라서.
근데 귀에 피어싱이 이빠이 있어. 하여튼 <laughs> 좀 수수해 보이긴 하네요. 원래는 오늘 틱톡을 찍으려고 동생한테 교복을 가져와라 했는데 그냥 영상 찍는 김에 메이크업도 찍어보면 어떨까 해서 찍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나랑 하는 게 달라가지고. 마음에 드세요?
어, 완전.
이렇게 생긴 사람 좋아해 너?
더 강아지 같아야지.
강아지 같아야 한다고?
응.
내가 강아지처럼 안 생겼는데 어떻게 강아지 같아?
강아지 같이 생긴 사람 좋아한다고.
날 좋아해줘.
<laughs> 약간 이런 메이크업 하는 사람 좋아해.
짜잔.
약간 아니 어떻게 동생 메이크업인데 난 생으로 나올 수가 있어?
짜잔. 이렇게 동생 메이크업이니까. 넌 내 동생이잖아. 이렇게 제 동생이 하는 화장을 따라해봤는데 저랑 제
피부 진짜 다르다.
정반대인 것 같고. 03년생들은 메이크업을 이렇게 하나요? 안녕. 이제 예쁜 척하는 타임을 가져야지.
막 노래 나오는 거야?
응응. 근데 예쁜 척도 약간 좀 학생처럼 해야 돼. 알지 알지 알지.